Bangkok 최고의 야경. 여기는 반얀트리 문바입니다. 아침 먹으러 왔는데요. 사람 엄청 많네. 음료수랑 디저트. 이 서양 사람들이 많네요. 이게 295바트. 저는 조식 포함이 아니라서 지금 자리가 없어서 제 자리는 저 끝에. 조식은 종류는 되게 많지 않은데 괜찮아요. 조식 간단히 먹으니까 또 개미가 있네. 야외 세팅하는 게 더 분위기 있고 좋네. 강을 바라보면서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짐 톰슨 가려고 택시 타고 90바트에 왔는데 제가 짐 톰슨 찾으니까 어떤 지나가던 여기 현지 분이 문을 닫았다는 거예요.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오픈하는 거 확인하고 왔거든요. 자기도 지금 방금 갔다 왔는데 오늘 오전만 열고 오후가 또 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오픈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갈 수 있으면은 내일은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니면 아침 일찍 오픈할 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냥 시암 파라곤 가려고 다음 정거장에 내리면 된다고 해서 지하철 탔어요. 이 5번 출구로 나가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시암 파라곤인가 봐요. 대형 쇼핑몰. Sorry. Sorry. 딱 여기 도착하니까 또 비가 막 갑자기 쏟아지네요. 다행이다 그래도. 짐 톰슨 갔으면 <laughs> 비 쫄딱 맞았겠네요. 그래서 우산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접는 우산이 필요한데 저는 휴대하기 급해. 2층에는 명품 샵들이 쫙 있고 1층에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마켓이 있대요. 그 고메 마켓이 있나 봐요. 거기에서 사면 된다고. 저기 고메 가든이라고 보이네요. 간판이. 1층에 먹을 데가 엄청 많네요. 정말. 여기 오셔서 쇼핑하시거나 먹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고메 마켓이네요. 우리나라 분들 여행 오셔서 많이 가시는 고메 마켓. 지금 요거 우산을 샀거든요. 796바트, 원래 995바트 세일해서 이게 일본 건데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좋아요. 초경량인가 봐. 90g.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서 이거 하나 구입했습니다. 저희 조카가 찾는 이 쿤나 과자 이걸 찾았어요. 또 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샀어요. 이거 가방에 어떻게 담아가야 될지. 두리안 페이스트 예전에 공항 면세점에서 샀었는데 Small 사이즈도 있구나. 이게 선물용으로 사갈 수 있는 코너가 따로 이렇게 있네요. 또 우산 사러 왔다가 고메 마켓에서 잔뜩 지르고 갑니다. 여기 와서 강아지 용품도 지금 공하고 실로 된 장난감이 그 치석 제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랑 강아지 그 심장사상충 약이랑 택시를 안 타면 호텔에 갈 수가 없어서 택시 타러 가고 있어요. 줄이 엄청 길어서 오늘 중으로 호텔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카트 어떻게 하냐고 하니까 그냥 여기다가 두면은 이거 그냥 다시 가져가는 아저씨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날씨가 좋으면은 문바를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어디든 아무튼 짐을 놓고 들어오니까 난 또 무슨 뭐 놔뒀는 줄 알았네. 저는 지금 반얀트리 도착했고요. Vertigo & MoonBar 보이네요. 여기 지금 들어가려고 합니다. Wow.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Welcome ค่ ะ For drink and some snack.
One person? Drink.
Moon Bar.
Yep.
This way นะคะ Moon Bar.
Oh. Okay.
Keep walking straight to see the sign Moon Bar.
Oh. Wow. Oh, thank you. 혼자 앉기 미안한데? 저는 지금 반얀트리 호텔의 문바에 왔어요. 여기 자리가 없다 그러는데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아니면 좀 시간이 9시 반쯤 와서 그런지 저 오자마자 자리가 있어서 의자도 3개나 있는데 저 혼자 있기 좀 미안해요. 여기 중국 분들 두 분 오셔가지고 혼자냐고 앉으라고 흔쾌히 제가 해줬어요. 제가 지금 싱가포르 소니 시켰는데 이거 맛있다고 하니까 술을 못 먹는데요. 오늘 여기 왔다고 하더라고요, 방콕에. 你们两个人一起来这儿啊，我一个人来这儿。
对，一个人，你住在哪里？
Yeah, yeah. 啊，靠山 Road，
考山路。
靠山 Road，知道吗？
哦，考山，嗯，知道考山路夜市。
Yeah, yeah. Nearby 靠山 Road.
耶呀呢？
Yeah. 我这儿两次，两次啊啊，今年秋天我和妈妈一起来这儿。
2天。哦，这是你第二次来。
Yeah, yeah, yeah. <laughs> 치앙마이 我一天清迈，你们知道吗？清迈，清迈，北方，北方，泰国。
清迈，泰国，哦，清迈，清迈，清迈，yeah，哦
Yeah，清迈啊，你们说清迈，我们说清迈。<laughs> 清迈以后清莱，
哦，清迈和清莱，清莱，哦。
来这儿啊，yeah。<laughs> ขอบคุณค่ะ 버티고 문바 갔다가 돌아가는 길인데 12시가 다 됐거든요. 제가 아까 9시에 나와가지고 근데 오늘 날씨가 흐려서 야경이 보일까 싶었는데 날씨 흐려도 워낙 불빛이 화려해서 오늘 구경 너무 잘했고요. 늦게 가니까 차가 안 막혀서 좋네요. 저쪽 방향인데 카오산 로드 쪽이라고 하니까 카오산 로드 입구에 내려줬어요. 들어가기가 싫으네. 오늘 마지막 밤이라서. 문바 갈 때 좀 예쁜 신발 신고 가려고 챙겨왔었는데 혹시 밖에 비 오면은 계획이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서 편안하게 단화를 신고 왔거든요. 네, 오늘 걷기는 편하겠네요, 여기.